안녕하세요, 트레이더홉입니다. 예전에도 차트 강의는 종종 했었는데 아무래도 제가 고수 중심의 강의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초보를 위한 강의도 해달라는 요청이 많아서 완전 기초부터 따라오실 수 있게끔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부터 쭉 따라오시면은 충분히 1인분 그 이상 하게 제가 떠먹여 드릴 테니까 일단 구독 눌러주시고 올라오는 영상 꼭 챙겨보세요. 여러분들이 차트를 켜면 제일 먼저 이 양초 모양의 막대기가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이거를 양초처럼 생겼다 해서 우리는 캔들이라고 합니다. 닮았나? 닮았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일단은 닮은 것 같기도 하고요. 가장 보편적으로 보는 기술적 분석 도구이기 때문에 열심히 배워두셔야 됩니다. 원래 기본이 제일 중요한 거는 다들 아시죠? 다음으로는 캔들의 구성을 볼 텐데 우선 캔들은 몸통이랑 꼬리로 좀 이루어져 있습니다. 나중에 이 몸통과 꼬리의 의미를 해석하는 법도 강의를 해드릴 텐데 캔들 하나에 우선은 시가와 종가, 고가와 여기죠. 그 다음에 저가가 있습니다. 간단해요. 시가는 캔들이 시작한 가격입니다. 종가는요, 캔들이 마감된 가격. 나중에 중요해서 따로 다룰 거예요. 그 다음에 고가는 이 캔들이 형성되는 시간 동안 만들어준 최고 가격을 고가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가는 캔들이 형성되는 동안 만들어준 최저 가격을 우리가 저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1시간 본 캔들로 예를 들었을 때 2시 59분에서 3시 정각으로 넘어가는 그 순간 그 가격이 바로 이 캔들이 시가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이제 3시 59분에서 4시 정각으로 넘어가는 그 순간의 가격이 바로 종가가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정도는 기본으로 좀 알고 가셔야 돼요. 지금 뭐 완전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려면 결국 캔들을 오래 보는 수밖에 없어요. 5분 봉을 보면서 한 20분 정도만 보고 있어 보시면 순식간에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런데 가끔 이런 캔들이 나옵니다. 시가와 종가가 같은 캔들이 몇 개 있어요. 이 도지 캔들이라고 하는 십자 캔들 있고요. 그 다음에 망치 캔들 있고요. 그 다음에 역망치 캔들이 있는데 뭐 요런 캔들이 나오면은 뭐 무슨 신호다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하나하나 이게 의미 부여를 하시면은 안 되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십자 캔들이 나오면 오르고 내리는 추세가 이렇게 변한다고 보고요. 망치 캔들이 나오면은 매수세가 세다고 보고요. 역망치 캔들이 나오면은 매도세, 그래 파는 힘이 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냥 그러려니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요것만 가지고는 우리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 결국 캔들은 어떤 형태로 나왔는가 보다도 어떤 자리에서 출현했는가, 어떤 자리에서 출현했는가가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은요, 그냥 요런 경향이 있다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캔들 보는 방법, 뭐 캔들의 의미나 분석 자료는 요즘 인터넷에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캔들이 뭐냐고 물어보면은 사람들이 뭐 두루뭉실하게 뭐 장대 양봉이 어쩌고 아니면 뭐 도지 캔들이 어쩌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반은 맞고 반은 틀렸어요. 왜냐하면은 중요한 캔들은 바로 특징적인 캔들이다. 특징적인 캔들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이 뭐든 분석할 때는 이 기준이 필요해요. 기준. 아무거나 기준 삼을 수는 없거든요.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캔들을 분석하겠다고 하는 거는 시간 낭비예요. 우리는 이제 결국 비교를 계속 해야 되는 입장이야. 특징적인 걸 찾아서 이 미인대회 심사로 나가가지고 제일 잘난 사람을 뽑아야지, 이거 지나가는 행인 한 명 잡아놓고 하루 종일 붙잡고 있으면 이게 뭐 하는 거죠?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 갑자기 이렇게 미친 움직임 보여주거나 엄청난 상승 혹은 하락이 나와줬을 때, 아니면은 계속 여기를 못 뚫어주다가 못 뚫어주던 자리를 뚫어줬을 때, 이럴 때 우리는 여기서 발생한 움직임이 뭐다? 통상적이지 않다라고 판단을 하고 이 캔들을 위주로 분석을 하게 됩니다. 지금은 알아만 두시고요. 나중에 캔들 강의를 다 수료했을 때는 이 특징적인 캔들 하나 가지고 뭐 굽고 삶고 튀고 지지고 볶고 하면서 수많은 정보들을 뽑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공부법을 조금 가르쳐 드릴 텐데요. 공부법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일봉, 주봉, 월봉 이상에서 이 크게 크게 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릴게요. 일봉 이하의 작은 봉, 1분봉 이런 거에서 보는 거는 진짜 눈에도 안 좋고요. 습관에도 안 좋고요. 저도 어렸을 적에 그냥 돋보기로 막 개미 보고 이러다가 지금은 시력 많이 나빠져서 보시면 안경 쓰고 있죠. 하여튼 이제 그래가지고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큰 그림에서 큰 그림에서 봐야 됩니다. 그렇게 두 번째로는 특징적인 캔들만 주구장창 찾고 표시만 해두세요. 오, 여기가 못 뚫어주던 자리인데 돌파해줬으니까 분명 뭔가 있겠다. 그 다음에 여기는 오, 이거 뭐지? 아랫꼬리가 미친듯이 나왔네. 이것도 뭔가 있겠다. 이런 식으로 주구장창 찾고 특징적인 캔들을 찾아서 표시를 해두는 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내가 완전 초보라면요, 차트가 익숙해지는 거에 먼저 포커스를 둬야지 다른 거를 지금 뭐 매매법 찾고 이러면은 안 돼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제가 캔들로 이 지지 구간이랑 저항 구간을 보는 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 전까지는 특징적 캔들을 찾으시는 거에 익숙해져야 되고요. 내가 자꾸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좋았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궁금한 점 있으면 바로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다 하나하나 일일이 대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